사도행전 십칠 장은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를 떠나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를 거쳐서 데살로니가에 도착하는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성경은 바울이 저희에게로 들어가서라고 설명을 합니다. 복음이 데살로니가에 들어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통하여 저희를 찾아오셨고 저희에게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선교란 복음이라는 폭탄을 가지고 적진으로 침투하여 견고한 성을 폭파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왜 복음을 전해 주어야만 하는가? 노하심, 즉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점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서신에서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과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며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심을 기다린다고 말하노니 이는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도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하고 복음을 말씀한 다음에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 쫓아 나타나나니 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말씀합니다. 어찌하여 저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지 아니하면 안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구원을 얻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진노가 짝을 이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어찌하여 죽으셔야만 했는가? 우리 대신 진노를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대속을 믿는 자는 장래 노하심에서, 즉 진노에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합니다. 이 복음이 데살로니가에 전파되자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교회가 세워졌고 이 복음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각 처에 퍼져나갔던 것입니다. 이제 복음은 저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결과는 두 부류의 사람으로 갈라지는 반응이 나타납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쫓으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괴악한 사람들을 데리고 두 가지를 들어 송사했다고 말씀합니다. 첫째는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여기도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송사합니다. 이 말들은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을 한없이 부끄럽게 만듭니다. 오늘날 전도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 증거되고 있습니까? 성도들의 심령에서 그리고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시며 왕으로 높임을 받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리심이 시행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있습니까? 뜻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보냄을 받은 우리들이 복음을 부끄러워하고 있기 때문은 아닙니까? 복음의 능력을 상실했기 때문은 아닙니까?